짐 크레이머의 생애와 철학.
After reviewing recent
초기 생애와 학창시절. 짐 크레이머는 미국의 대표적인 금융 해설가이자 투자자, 방송인으로 그는 천구백오십오 년 미국 펜실베이니아주 웨인에서 태어났다.
run down purchase
그의 아버지는 예비 부품 가게를 운영했고 어머니는 예술가였다.
did not already
유대계 가정에서 자란 그는 어릴 때부터 활발하고 지적 호기심이 많았으며 특히 스포츠와 경제에 깊은 관심을 보였다. 하버드 대학교에 진학해 사회학을 전공했고 대학 신문 하버드 크림슨의 편집장을 맡으며 언론 활동에도 열정을 보였다. 이때 글쓰기 능력과 분석력, 대중과의 소통 능력을 키웠으며 후일 미디어 활동에도 이 경험이 큰 밑거름이 되었다.
is all about balance is why we have
짐 크레이머의 경력. 하버드 졸업 후 그는 처음에는 언론인으로 활동했으나 곧 주식시장에 대한 열정이 커지며 금융계로 전환했다. 하버드 로스쿨에도 진학했지만 로스쿨 시절에도 주식 투자를 멈추지 않았고 결국 투자자로서의 길을 본격화했다. 천구백팔십칠 년 헤지펀드 크레이머 앤 컴퍼니를 설립하고 본격적인 월가 커리어를 시작했다.
in and out of
그는 십사 년간 연평균 수익률 약 이십사 퍼센트를 기록하며 큰 성공을 거두었고 이천일 년 펀드를 닫고 미디어 분야로 진출했다.
our best.
씨엔비씨에서 매드머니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하며 대중적인 스타로 떠올랐다. 짐 크레이머의 투자 철학. 짐 크레이머의 투자 철학은 철저한 기업 분석과 시장의 정서 파악에 기반한다. 그는 가치 투자와 모멘텀 투자를 혼합하는 스타일로 단기적인 기업 포착도 중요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실적 기반 투자를 강조한다.
Play
그는 주식은 회사의 일부를 소유하는 것이다라는 워런 버핏식 접근에 공감하면서도 현실적으로 시장의 감정이 주가를 좌우할 수 있다고 주장하며 시장 사이클을 중요하게 여긴다. 또한 개인 투자자들이 전문가들의 조언 없이도 충분히 공부하고 투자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갖고 있다.
tell you everything
짐 크레이머의 명언. 주식시장은 두려움과 탐욕으로 움직인다. 돈은 감정 없이 움직인다. 하지만 인간은 감정으로 돈을 움직인다. 투자는 단순해야 한다. 복잡하면 빠져나올 수 없다. 좋은 주식은 일시적인 악재로 떨어질 때 사는 것이다. 시장은 항상 기회를 준다. 문제는 그것을 볼 수 있는 눈이다. 손실은 투자 수업료다. 문제는 같은 수업을 반복하는 것이다. 기업의 실적이 결국 주가를 결정한다. 파는 것도 전략이다. 무작정 기다리는 것은 도박이다. 공포에 사면 부자가 되고 탐욕에 사면 파산한다. 투자도 훈련이다. 매일매일 연습해야 한다.
This is where our top
짐 크레이머의 교훈과 업적. 짐 크레이머는 개인 투자자 교육이라는 목표 아래 수많은 책을 쓰고 방송을 진행했다.
power to continue.
Real Money, Stay Mad for Life, Jim Cramer's Get Rich Careful 등의 저서를 통해 수백만 명에게 투자 지식을 전달했다. 특히 씨엔비씨의 매드머니는 대중적인 투자교육의 대표 방송으로 자리매김했다.
Uh, not only
그는 투자에 있어서 정보의 비대칭성을 극복하는 것을 중요시하며 개인 투자자들이 전문가 수준의 정보를 갖고 투자에 임할 수 있도록 돕는 데 힘써왔다.
짐 크레이머의 일화. 이천팔 년 금융위기 당시 크레이머는 한 시청자의 질문에 대해 주식을 팔아야 한다고 외치며 강한 경고를 날렸다. 이는 당시 일부 월가 인사들의 비판을 받았지만 결과적으로 시장이 큰 폭으로 하락하며 그의 경고가 옳았다는 평가를 받았다. 반면 리먼 브라더스에 대해 지나치게 긍정적인 발언을 한 것에 대해서는 큰 비판도 받았다. 짐 크레이머가 월가의 미친소라 불리게 된 계기. 짐 크레이머가 월가의 미친소라는 별명을 얻게 된 데에는 그의 방송 스타일과 퍼포먼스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이천오 년부터 씨엔비씨에서 진행한 대표 프로그램인 매드머니는 그 자체로 미친 돈이라는 제목을 갖고 있을 만큼 기존의 금융방송과는 차별화된 콘셉트를 지녔다. 이 프로그램에서 짐 크레이머는 주식에 대한 조언을 할 때 흥분하거나 격정적인 반응을 보이며 고함을 지르거나 책상을 두드리는 등 과장된 제스처를 자주 사용했다. 그는 특정 주식이나 시장 상황에 대해 의견을 낼 때 감정을 숨기지 않고 극단적인 리액션을 보여주었고 때로는 방송 중 효과음 버튼을 눌러 소가 우는 소리를 삽입하기도 했다. 이는 단지 시청자들의 이목을 끌기 위한 퍼포먼스를 넘어서 투자 세계의 광기와 감정을 현실감 있게 전달하려는 그의 전략이었다. 이러한 연출은 시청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고 결국 그를 월가의 미친소 혹은 월가의 광인으로 불리게 만들었다. 그의 이런 모습은 전통적인 금융 전문가의 점잖고 중립적인 이미지와는 거리가 멀었다. 월가 내부에서는 그를 비판하는 목소리도 적지 않았지만 대중들은 오히려 그런 점에서 그에게 매력을 느꼈다. 그는 자극적이고 다소 과장된 방식이었지만 일반 투자자들에게 친숙하게 다가가는 데 성공했으며 어렵고 딱딱한 금융 정보를 대중의 언어로 전달하는 새로운 방식의 대표 인물로 자리매김했다. 이처럼 짐 크레이머는 단순히 괴짜 방송인이 아니라 금융을 쇼처럼 풀어낸 혁신가라는 점에서 월가의 미친소라는 별명이 그의 대중적 이미지와 잘 맞아 떨어졌다고 볼 수 있다. 성공 사례. 씨엔비씨 매드머니 런칭. 투자 교육 대중화에 기여하며 방송인으로 성공. 헤지펀드 십사 년간의 고수익 기록. 연평균 이십사 퍼센트 수익률 기록. 더 스트리트닷컴 설립. 금융정보 플랫폼으로 개인 투자자 지원. 이천팔 년 금융위기 예측. 대중에게 시장 위험을 경고. 베스트셀러 작가. 투자 서적을 통해 수많은 독자에게 실질적인 도움 제공. 실패 사례. 리먼 브라더스 옹호. 파산 직전까지도 긍정적인 평가로 비판받음. 더 스트리트닷컴의 한때 부진한 주가, 사업 모델에 대한 비판 존재. 방송에서의 과도한 감정 표출, 신뢰성과 전문성에 의문을 사기도 함. 단기적 추천 실패 사례. 일부 주식 추천이 결과적으로 하락. 공격적인 스타일로 인한 비호감층 형성. 일부 투자자층과 거리감. 주요 인물과의 관계. 에릭 크루머, 경제방송계 동료로 교류. 워런 버핏, 철학적으로는 다른 점 많지만 상호 존중. 벤 버냉키, 연준 의장 당시 정책에 대해 자주 평가. 앨런 리히텐슈타인, 그의 방송 및 미디어 동료로 오랜 협업. 스티브 리스먼, 씨엔비씨 경제방송 동료로 오랜 관계 유지.
자선활동. 짐 크레이머는 특히 어린이 교육과 관련된 자선활동에 힘주고 있으며 소외계층의 금융문해력 향상을 위한 프로그램을 꾸준히 후원하고 있다. 또한 하버드 동문으로서 장학기금에 기부하고 경제교육재단과도 협력 중이다. 그가 꿈꾸는 미래. 그는 모든 개인이 금융적 자유를 갖고 주식시장에서 두려움 없이 행동할 수 있도록 하는 세상을 꿈꾼다. 이를 위해 그는 방송, 책, 강연 등을 통해 투자에 대한 공포를 줄이고 지식 기반의 투자 문화 확산에 매진하고 있다. 결론. 짐 크레이머는 격정적인 방송 스타일과 날카로운 분석으로 많은 찬사와 비판을 동시에 받은 인물이다. 그의 인생은 성공과 실패, 직설과 반성, 대중성과 전문성의 경계를 넘나드는 여정이었다. 그럼에도 그는 투자 교육의 대중화, 개인 투자자 권한 확대에 지대한 공을 세운 인물로 평가된다. 그의 철학은 단순히 돈을 버는 법이 아니라 어떻게 배우고 대응하며 성장할 것인가에 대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